여러분, 그리스랑 튀르키예 이 두 나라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에게해의 아름다운 풍경이나 맛있는 음식 이런 것들이 먼저 생각나실 텐데요. 하지만 이 두 나라는 사실 천 년 넘게 서로 으르렁대온 정말 살얼음판 같은 관계거든요. 이게 그냥 뭐 섬 몇 개나 바다를 두고 싸우는 그런 단순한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 볼 건 이 갈등의 뿌리가 사실은 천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아주 겹겹이 쌓아 올려진 거대한 역사라는 건물과 같다는 사실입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이 갈등은 정말 오래된 건물 같아요. 겉에서 보면 그냥 하나의 건물인데 안으로 들어가서 자세히 살펴보면 와, 이건 뭐 층마다 시대가 다른 거예요. 어떤 층은 고대의 벽돌로, 어떤 층은 중세의 상처로, 또 다른 층은 근대의 기억으로 지어진 거죠. 그러니까 어느 한 층만 봐서는 이 건물이 왜 이렇게 생겼는지, 왜 지금도 위태로워 보이는지 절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이 거대한 갈등의 건물이 대체 어떻게, 어떤 재료로 한층 한층 지어졌는지 그 설계도를 한번 쭉 훑어보시죠. 모든 건물의 시작은 기초 공사 아니겠어요? 이 갈등이라는 건물의 기초는 정말 아득히 먼 옛날, 그러니까 문명과 문명이 처음으로 꽝 하고 부딪혔던 그 시절에 놓였습니다. 바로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됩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이 페르시아 제국이랑 엄청난 전쟁을 치르잖아요. 그러면서 아주 강력한 정체성이 생겨나요. 우리는 자유로운 문명인이다. 근데 저 동쪽에서 온 사람들은 야만적인 노예다. 바로 이 생각. 우리와 그들을 가르는 이분법. 이게 이 갈등이라는 건물의 첫 번째 주춧돌이 된 겁니다. 정말 무서운 건 이 생각이 수천 년이 지나도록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그냥 아, 우리 문화가 최고지 뭐 이 정도 수준의 자부심이 아니었다는 게 중요해요. 그게 아니라 우리가 저들보다 우월하니까 우리가 저들을 지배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으로까지 발전한 거죠. 이게 얼마나 강력한 논리가 되겠어요. 동쪽으로 쳐들어가고 정복하는 모든 행동에 대한 완벽한 명분이 되어준 겁니다. 그리고 이 지배할 권리라는 생각은 아주 구체적인 정책으로 나타나는데 그게 바로 그리스화입니다. 특히 알렉산더 대왕 이후에 지금의 튀르키예 땅, 아나톨리아 지역을 지배했던 제국들이 현지 문화를 싹 무시하고 자신들의 언어와 문화를 강요한 거예요. 우리처럼 되라! 이거죠. 원래 살던 사람들은 가만히 있었을까요? 당연히 엄청난 저항이 있었고 이 땅에는 증오와 갈등의 씨앗이 아주 깊숙이 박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기초 공사가 끝났습니다. 이제 그 위에 벽을 세워야겠죠. 이 벽은요, 수백 년 동안 이어진 지배, 그리고 그 안에서 쌓이고 쌓인 트라우마라는 아주 무거운 벽돌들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역사의 흐름이 완전히 백팔십 도 뒤바뀝니다. 천칠십일 년을 기점으로 동쪽에서 온 튀르크족이 아나톨리아를 장악하기 시작하더니 결국에는 오스만 제국이 그리스 본토까지 정복해버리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제까지 지배하던 그리스인들이 이제는 지배를 받는 입장이 된 거예요. 정말 엄청난 역사의 반전이죠. 사백 년! 여러분, 사백 년입니다. 이게 그냥 숫자로만 들리세요? 한 세대를 삼십 년으로 잡아도 무려 열 세대가 넘는 시간 동안 지배를 받았다는 얘기예요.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때부터 계속이요. 이건 그냥 숫자가 아니라 한 민족의 뼛속에 새겨진 기억인 겁니다. 바로 이 문장이 그 상처가 얼마나 깊었는지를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우리가 바로 유럽 문명의 시작인데 이런 자부심으로 똘똘 뭉쳐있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사백 년 동안 다른 민족의 지배를 받았다는 건 이건 뭐 말 그대로 최악의 흑역사, 정말 지워버리고 싶은 굴욕의 시간이었던 거죠. 물론 세금도 더 내고 여러 가지 차별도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끔찍하고 정말 대대손손 트라우마로 남은 게 바로 이 데브시르메라는 제도입니다. 이게 뭐냐면 기독교 집안의 가장 똑똑하고 건강한 아들들을 강제로 데려다가 술탄의 친위대나 관료로 만드는 거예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내 눈앞에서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빼앗기는 그 심정을요. 이 기억, 이 트라우마가 바로 갈등의 벽을 더 높고 단단하게 만든 벽돌이 된 겁니다. 자, 기초가 다져졌고 그 위에 트라우마의 벽까지 세워졌습니다. 이제 이 건물에 지붕을 얹어야겠죠? 이 지붕은 아주 위험한 지붕입니다. 바로 민족주의라는 불을 머금고 있는 언제 터져버릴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지붕이죠. 오스만 제국에서 독립한 그리스는요, 메갈리 이데아라는 엄청난 꿈에 빠져들어요. 위대한 이상이라는 뜻인데 쉽게 말해서 옛날 우리 비잔티움 제국의 영광을 되찾자는 겁니다. 근데 그 영광의 중심지가 어디였죠? 바로 지금의 튀르키예, 아나톨리아 반도였잖아요. 이 거대한 민족주의적 야망이 결국 칼끝이 되어서 튀르키예의 심장을 겨누게 된 겁니다.
하지만 그 위대한 이상은 곧 지옥 같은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전쟁은요, 그냥 군인들끼리 싸우는 전쟁이 아니었어요. 복수가 복수를 낳고 증오가 증오를 키우는 민간인 학살이 뒤엉킨 정말 끔찍한 비극으로 번졌습니다. 양쪽 모두 서로에게 평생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입힌 거죠.
그리고 그 비극의 대가가 바로 이 숫자입니다. 약 백구십만 명. 상상이 가시나요? 소아시아의 비극이라고 불리는 이 사건은 두 나라 관계에 정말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것 같은 증오의 낙인을 쾅 하고 찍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상처는 글쎄요, 백 년이 지난 지금도 전혀 아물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백 년 묵은 증오는 지금 바로 이 에게해에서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문제가 뭔지 딱 보이는데요. 아주 간단해요. 그리스가 국제법에 따라서 우리 바다를 여기까지 넓힐게 라고 선언하는 순간 튀르키예 해군은 말 그대로 자기네 앞마당에 갇혀버리는 꼴이 됩니다. 옴짝달싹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튀르키예가 뭐라고 하겠어요? 그 선 넘는 순간 바로 전쟁이야. 이렇게 선포해버린 겁니다. 정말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인 거죠. 문제가 에게해뿐이면 그나마 다행이게요. 천구백칠십사 년에는 키프로스 섬에서 일이 터집니다. 섬에 사는 그리스계 사람들이 우리 그냥 그리스랑 합치자 하면서 쿠데타를 일으키니까 튀르키예가 우리 동포들을 보호해야 한다면서 군대를 투입한 거죠. 그 결과 아름다웠던 섬 하나가 남과 북 두 동강이 나버렸습니다. 지금도 이 분단된 섬은 두 나라 갈등의 살아있는 증거처럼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초공사부터 지붕까지 천년 동안 지어진 이 거대한 갈등의 건물을 한 바퀴 쭉 돌아봤습니다. 이제 이 건물의 전체 모습이 좀 그려지시나요? 정리해볼까요? 이 갈등이라는 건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 층, 그러니까 기초는 고대부터 이어진 우리는 문명, 너희는 야만이라는 생각. 이 층, 벽은 사백 년간의 지배와 그로 인한 씻을 수 없는 트라우마. 그리고 마지막 삼 층, 지붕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현대 민족주의와 영토 분쟁. 이 세 가지가 서로를 단단히 붙들고 있는 아주 견고한 구조물인 셈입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층들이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더 단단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사백 년의 트라우마가 지금의 민족주의에 기름을 붓고 저 먼 고대의 우월감이 오늘날 영토 분쟁의 명분이 되는 식이죠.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땅 좀 더 갖겠다는 싸움이 아니라 천년의 역사, 민족의 정체성, 그리고 대대로 이어진 트라우마까지 전부 얽히고 설킨 정말 복잡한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이겁니다. 천년에 걸쳐서 이렇게 튼튼하게 지어진 건물을 과연 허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두 나라는 앞으로도 영원히 이 거대한 역사의 무게에 짓눌린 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걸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